지금 별 야단 아우성 쳐봐야 지금 오늘날 그 인간의 학문 과학으로서는 그 병을 완전히 없앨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 사람이 얼마나 그 병 때문에 죽어 없어지는지 그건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야. 바다와 같은 그 강물, 소금물이 없으니까 이 인류 역사에는 그런 썩어 빠진 역사를 바닷물 같이 소금기로 맑게 하는 그런 나라가 역사가 없다는 얘기야. 그걸 하지만 동양의 그 동양 유교 사상이 살아야 되는데 유교가 뭐 지금 망가지고 사람이 사람 대접을 못 받게 뭐 이런 시대인데 어디 가서 뭐 그 바닷물에 안 섞기를 기다려봐야 기다릴 수가 없게 돼요. 전부 뭐 바다고 뭐 똑같이 썩어 빠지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게. 이게 참 어려운 시대다. 우리가 살고는 있지만은 아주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어요.
굴 속에 들어오니 시원하네.
여기는 옛날 기차 다니던 굴이야.
그래요.
지금 이제 기차가 안 다니니까 이렇게 산책로를 해놔서 너무 좋네.
기차가 다니지 않고 사람이 다니네. 너무 좋네.
뜨거운데 걷다가 여기로 들어오니까 시원하고 좋네.
아버지 주무시는 동안에 한 사람씩 얘기합시다. <laughs>
이건 뭐 효도라기보다 여행이네요, 여행.
효도도 하고
여행도 하고, 좋네.
여행도 하고
짬 시간을 내서 또 이렇게 데이트도 하고.
데이트도 하고.
그런 말이 있었는데.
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.
아름다운 것이라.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얼마나 즐거운 일이랴.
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로다.
그래야 되는데. 두 개.
여름 피서가 따로 없습니다. 여기 굴에 들어오니 시원합니다. 옛날 철도길로 달리는 길에 지금은 산책길이 만들었으니
여기까지 다 들려. 나온다, 나온다.
마이크 시험 중, 마이크 시험 중. 이 작게 얘기해도 이 크게 들립니다.
아니, 저 바깥에서 듣는데 완전히 저 마이크로 얘기하는 것 같이 들렸어.
마이크 영향 같아서 이런 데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어디서? 안녕.
솔밭입니다.
해설해 주세요.
초당 분수공원에서 버스를 내려서 길 건너면 바로 솔밭이 나오고 조금 더 걸어가면 바다도 보입니다. 이렇게 공기도 좋고 산책할 수 있는 길을 아버지는 너무 나이 드신다고 안 나오신다고 낮잠 주무십니다. 아쉽습니다.
이거 매번 와보지만은 새롭습니다. 이 송정과 안목과 송정과 저기는 강문까지 너무 좋습니다.
오늘 파도도 많다. 아, 파도 소리, 솔바람 소리, 솔냄새, 바다 냄새.
와, 오늘 파도에, 바다의 색깔이 감청색 같기도 하고 굉장히 푸릅니다. 만약에 산 위에서 시원한 바람이 아니라 바다에서 부는 바람, 시원한 바람, 그 바람은 시원하여 고마운 바람. 이마에 흐른 땀을 씻어준다네.
세차네.